은혜 영성의 파워 제10장 진리의 삶. 첫 번째 챕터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부요함. 현대 교회가 가지고 있는 문제 중 하나는 우리가 주님 안에서 소유하고 있는 부유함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약의 많은 부분이 그리스도인의 풍성한 삶에 대해서 말하고 있지만 정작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이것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죠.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수년 전에 농장을 샀는데 대출금을 상환하지 못해서 우울증에 빠졌죠. 담보 물건을 가진 회사 직원이 60일의 기한을 줄 테니 그 안에 상환하지 않으면 농장을 압류하겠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는 현금이 없었기 때문에 염려와 걱정으로 어찌할 바를 몰랐죠. 시간이 지나서 그 농장을 압류당하기 일주일 전 어떤 석유회사 직원이 농장에 찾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이 농장에서 혹시 기름이 나오나 땅을 파보고 싶다라고 했죠. 농장 주인은 어차피 남의 손에 넘어갈 상황이라서 손해볼 것이 없다는 생각으로 동의하게 됩니다. 그런데 땅을 파던 첫날 기름이 마구 쏟아져 나온 것입니다. 그는 하룻밤 사이에 백만장자가 된 것입니다. 그는 언제부터 백만장자가 되었습니까? 기름을 발견했을 때 백만장자가 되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것은 정확한 표현이 아니죠. 사실은 그 농장을 사는 순간부터 그는 이미 백만장자가 된 것입니다. 그가 농장을 인수한 날 기름도 소유한 것이죠. 그의 문제는 단지 그가 무엇을 가졌는지를 몰랐다는 데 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삶 가운데도 동일한 일이 일어나고 있죠. 많은 사람이 예수님 안에 있는 이 부요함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불행하게도 스스로 빈곤 속에 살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소유인 모든 부요함을 우리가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사는데 커다란 장애를 가지고 있죠. 그 장애물이 바로 육체라고 하는 것입니다. 육체는 자족하는 마음이며 우리 스스로 삶을 관리하는 방식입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육체를 따라 살 수밖에 없죠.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종종 육체에 따라 사는 삶을 선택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리석게도 우리는 잘 알지 못해서 혹은 의지적으로 주님과는 별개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사건을 만드셔서 육체의 기대대로 사는 것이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죠. 그래서 인생이 엉망이 되는 것 같은 그런 순간들이 다가옵니다. 그때가 인생의 바닥을 치는 순간인데 놀랍게도 이때가 바로 인간이 처할 수 있는 가장 최상의 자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고통받을 때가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고 신선한 방법으로 만나주시는 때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동안 우리는 사람의 본질을 살펴보았고 영, 혼, 육의 이 삼위일체가 어떻게 우리를 이루는가를 보아왔습니다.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는 단순한 육체가 아니라는 사실이죠. 우리는 혼을 가지고 몸속에 살고 있는 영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영을 느끼며 살기를 원하시지만 우리는 영적으로 죽은 상태로 태어났기 때문에 스스로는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자가 되면 그때야 비로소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오시고 우리의 본성이 바뀌게 됩니다. 그분이 내 안에 오시기 때문에 나는 그분의 본성을 지니게 되는 것이죠. 그 순간부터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 안에 거하시기를 원하시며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기를 원하시죠. 실제로 우리는 가끔 어리석은 선택을 하기는 합니다. 즉 우리 스스로의 방법으로 우리의 필요를 채우려고 하죠. 그러나 우리가 육체의 한계에 도달했을 때 비로소 예수님이 우리를 통해 사시는 은혜의 삶을 우리는 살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챕터, 우리는 누구인가? 이제 우리가 그분 안에서 누구인가에 대한 성경적인 진리를 계시받을 수 있도록 구체적인 이 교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영원을 어떻게 정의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어떤 이 소그룹에서 이러한 질문을 했더니 누군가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결코 끝날 것 같지 않은 주일 예배 목사님의 설교, 이렇게 대답을 했죠. 또 누군가는 끝이 없는 삶이라고도 했습니다. 하지만 내가 원하는 답은 그게 아니죠. 영원과 또 영원은 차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everlasting, 그 영원이고, 두 번째는 이터널, 또 이터널 라이프 할 때 이터널. 전자가 현재에서 무한한 미래로 계속되는 것이라면 후자는 과거부터 미래에 걸친 영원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즉 시작은 있지만 끝이 없는 everlasting 영원과 시작도 끝도 없는 영원 이터널의 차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세상의 존재 중에 유일한 이터널 영원은 오직 주님뿐이시죠. 영원한 삶에 대한 유일한 답은 그리스도의 삶입니다. 그분은 시작도 끝도 없으신 분이십니다. 영원한 과거에 존재하셨고 또한 영원한 미래에 존재하시는 분이시죠. 골로새서 1장 15절에서 17절까지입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서 함께 섰느니라.
예수님이 만물을 창조하셨다라고 나옵니다. 그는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죠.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을 보게 되면 그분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다라고 하고, 요한복음 1장 14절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라고 나옵니다. 예수님이 바로 이 세상에 계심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세상에서 33년을 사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에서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고 장사된 지 4일 만에 부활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에베소서 1장 20절은 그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9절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고 영혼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유일한 영생은 그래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인 것이죠. 그는 영원하고 그의 삶은 영원한 삶입니다. 우리가 거듭날 때 영원이 시작된 것이 아니죠. 영원은 시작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갈 때에 영원, 즉 그의 생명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5장 11절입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소유하고 있으면 영생도 소유한 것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이 없다면 우리는 영적으로 죽은 것이요, 영생은 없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지만 영적으로는 죽어 있을 수 있죠. 도덕적으로 선한 사람이라고 해도 영적으로 죽은 사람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지성으로 믿습니다. 야고보서에 보게 되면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하고 나와 있죠. 우리의 지성으로 하나님을 믿는 것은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죄로부터 돌아서서 회개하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표현하고 그분의 생명을 받는 과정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구원은 두 단계로 일어나게 되는데, 우선 내 죄가 용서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그 다음 예수님의 생명을 우리 안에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으면 영생이 있습니다. 당신이 믿는 사람이 아니라면 바로 이 자리에서 예수님을 알기 원한다고 당신의 마음을 표현해 보십시오. 죄를 고백하고 그 죄로부터 돌아서서 당신에게 예수님의 생명을 주시도록 요청하십시오. 그래서 그분의 삶이 당신 것이 되도록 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할 일입니다. 믿는 우리에게 예수님의 생명은 바로 우리의 생명입니다. 세 번째 챕터입니다. 우리가 물려받은 유산.
우리의 모든 육체적인 유산은 에덴 동산의 아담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게 되죠. 우리는 육체적인 유산뿐 아니라 영적인 유산도 물려받았습니다. 생물학적으로 잠시 생각해 봅시다. 당신이 태어나기 전에 당신은 아버지 속에 있었습니다. 어떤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났던지 그것은 당신의 아버지 속에 있었던 것이죠. 예를 들어서 만약 당신의 아버지가 16살 때 사고로 돌아가셨다면 당신은 어떻게 됐을까요? 오늘날 당신은 존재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아버지가 죽었을 때 나도 죽었기 때문이죠. 한 세대를 더 올라가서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에게 그런 일이 있었다면 마찬가지로 당신은 이 세상에 태어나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생물학적으로나 유전학적으로 당신은 그분들 안에 있었습니다. 그분들에게 일어난 일이 나에게도 일어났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을 영적인 차원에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생물학적으로 우리가 아담에게까지 소급되는 것처럼 우리의 영적인 유산도 그에게까지 거슬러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부터 우리는 영적으로 아담과 하와 속에 있었습니다. 우리가 의식을 가지고 그랬다거나 아니면 전생에 그랬다거나 하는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영적으로 우리는 그들 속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담에게 일어난 일은 우리에게도 일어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읽어보게 되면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아담은 죄를 지었고 죄를 지음으로 영적인 죽음을 맞이했죠. 아담은 정죄함을 받았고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됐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일어난 일은 우리에게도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신약에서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라고 하는 말이죠. 우리가 언제 모두 죄를 지었습니까? 아담이 범죄했을 때에 우리는 그 안에 있었죠. 그러므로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죄인이 되기 위해서 특별히 다른 무언가를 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죄인으로 태어나게 된 것이죠. 아담이 죄를 지었을 때부터 우리는 죄인이었습니다. 로마서 5장 12절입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여기서 말하는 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아담이죠. 하나님은 아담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그가 그 실과를 먹었을 때에 그는 정말 죽었습니다. 몸이 죽었습니까? 그의 혼의 성품이 죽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죽은 것은 바로 그의 영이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일어났던 일이 우리에게도 일어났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히브리서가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죠. 히브리서 7장 1절과 2절입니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10분의 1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을 만났을 때에 그는 자신이 가진 것의 10분의 1을 그에게 줍니다. 아브라함이 11조를 드린 것이죠. 그런데 이때는 레위가 아직 태어나기도 전입니다. 히브리서 7장 9절입니다. 또한 10분의 1을 받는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10분의 1을 바쳤다라고 할 수 있나니, 그러니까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레위가 어떻게 멜기세덱에게 11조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히브리서 7장 17절입니다. 증언하기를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그러니까 레위는 아브라함 속에서 멜기세덱에게 11조를 한 것이죠. 이와 마찬가지로 아담에게 일어난 일은 우리에게도 일어난 것입니다. 아담이 죄를 지었으면 우리도 죄를 지은 것이고, 아담이 영적으로 죽었으면 우리도 영적으로 죽은 것이죠. 우리에게는 우리 자신의 자원인 이 육체가 남겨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담이 정죄받을 때 우리도 정죄받았고, 아담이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도 죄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5장 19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되었다. 네 번째 챕터입니다. 새로운 과거와 새로운 미래. 당신이 나에게 미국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좀 더 해보라고 이렇게 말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나는 미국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특별히 미국 사람이 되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죠. 나는 이미 미국 사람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아담 속에서 죄인으로 태어났죠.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의 죄에 대해서 어떤 구제 방안을 마련하셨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우리의 옛사람과 그리스도를 어떻게 연합시켰는지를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에 아담으로부터 뽑혀져 나와 십자가 위에 예수님께로 옮겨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던 옛사람 아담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죠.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로마서 6장 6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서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그러니까 바울은 아담 속에 있던 우리의 옛사람이 죽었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새롭게 거듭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와 같이 이제 우리는 아담 속에 있던 그 사람이 아니고 새로운, 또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된 것이죠. 로마서 6장을 읽어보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의 죄된 본성을 가지고 있는 옛사람을 어떻게 십자가에 예수님과 함께 못 박으셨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반복하지만 이 세상에서 죄를 짓지 않고 살아야 된다는 그런 말이 아니죠. 죄의 힘은 여전히 우리 몸속에 있습니다. 로마서 7장은 죄의 힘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우리는 가끔 어리석은 선택을 하기 때문에 죄를 짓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의 죄된 본성 때문에 죄를 짓는 것이 아니죠. 우리의 본성은 이미 예수님의 본성으로 바뀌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살게 되었죠. 새로운 사람이 된 것입니다. 이제는 새로운 과거를 가진 것이죠. 성경은 우리의 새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4절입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에게는 새로운 미래가 있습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는 것은 우리가 어떤 일을 해서가 아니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이죠. 그곳은 하나님의 자녀가 영원히 거하는 곳입니다. 한편 에베소서에서는 우리가 하늘에서 이 보좌 우편에 앉아 있다라고 말하고 있죠. 바로 지금 여러분과 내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런지 설명을 요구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진리일 뿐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믿을 것인가? 혹자는 이것을 이해는 할 수는 없지만 의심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진리라고 말하죠. 어느 날 해리 아이언사이드가 우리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있는 설교를 했는데 예배가 끝나자마자 조그만 아이가 앞으로 나와서 악수를 하며 설교가 좋았다라고 말했습니다. 메시지의 그 깊이를 고려한 해리는 적잖이 놀라면서 설교 내용을 이해했냐고 물어보았습니다. 그 아이는 자기가 이해를 잘했는지는 모르겠지만 한 가지는 안다고 했죠. 그리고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그 의자에 예쁘게 앉아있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늘에서 그분과 함께 앉아서 만물이 그 발 아래 복종함과 같이 만물이 우리 발 아래 복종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만물을 통치하고 다스리죠. 성경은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었다라고 말합니다. 죄에 대해서 살아있던 그 옛사람은 죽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제 단번에 그리고 영원히 죄에 대해서 죽은 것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날 때마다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은 것을 믿어야만 됩니다. 워치만 리가 1940년에 이 구절을 연구하면서 자신의 죄에 대한 죽음을 계시받았습니다. 그는 의자에서 벌떡 일어나서 오 주님 찬양합니다. 내가 죽었군요 하고 외쳤다라고 합니다.
당신이 이런 계시를 받은 적이 있다면 아마 충분히 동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죄에 대하여 죽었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살아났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우리의 생명이시죠. 그분은 우리를 새로운 사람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새로운 영을 주셨죠. 그분은 우리를 바꾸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완전히 새롭게 재창조하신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썩은 달걀 하나가 있다라고 합시다. 그런데 어쨌든 노른자를 추출해낼 수 있다라고 가정해 봅시다. 노른자가 영을 상징하고 흰자는 혼을 상징하고 계란 껍질은 육체를 상징한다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 계란의 생명을 상징하는 썩은 노른자를 분리해서 제거할 수 있다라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 알이 성장해서 부화될 수 있도록 그 자리에 새로운 건강한 노른자를 집어넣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 하나를 하겠습니다. 그 계란은 그 전과 똑같은 계란입니까? 생명의 핵심인 노른자를 바꾸었기 때문에 같은 계란이라고 말할 수가 없죠. 바꾼 것이 아니라 사실은 교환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일이죠. 그분은 오래된 죽은 본성을 끄집어내고 우리에게 그분의 성품을 주신 것입니다. 이 말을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성경에서 말씀하신 것을 당신은 믿습니까? 로마서 6장 6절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이라고 말하고 있죠. 우리의 옛사람은 이미 죽었습니다. 그러면 옛사람은 무엇입니까? 죄된 옛 본성을 말하고 있죠. 로마서 5장 19절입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당신은 아담 속에서 정말로 죄인이었습니까? 아니면 위치상 죄인입니까? 성서 해석학은 성경 해석을 공부하는 학문으로 성경을 해석할 때 일관성은 매우 중요하게 여기죠. 많은 사람들이 죄인 된 것이 사실이라면 19절의 그 마지막 부분에서 말하는 많은 사람들이 의인이 된 것 또한 사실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실제로 의인입니다. 이것이 사실이 아니라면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 죄인이었다라고 하는 것도 사실이 아니죠. 그러나 우리는 실제로 죄인이었다가 이제는 실제로 의인이 된 것입니다. 당신은 구원받기 전에 그 사람이 아니죠. 당신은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당신이 그 진리를 적용하며 살 때에, 즉 우리가 느끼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은 영원히 변화될 것입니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나는 8살 때 거듭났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나를 드리려고 정말 많이 노력했죠.
죄의 동기로 사는 사람이고 자아를 위해서 사는 사람은 자아에 의해서 움직이는 사람이죠. 나는 기독교인이 된 후에도 오랫동안 자아를 위해서 살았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여러 가지 고통스러운 사건을 겪게 하시고 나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그 시점에 이른 후에야 나는 비로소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직도 내 육체는 다른 어떤 사람 못지않게 추합니다. 이러한 내 육체가 때때로 올라와서 나는 그것에 굴복할 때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내가 예수님 안에서의 정체성에 대한 진리를 이해하고 나서부터는 내 삶에 진정한 변화가 생긴 것입니다. 나는 내 자아를 위해서 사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회개한 그날을 기억합니다. 당신이 처음으로 예수님 안에서 참된 당신의 정체성을 깨닫고 우리가 의인이며 그분께 사랑받고 용납받은 사람이라는 것과 그분이 당신의 생명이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다면 나 중심의 삶을 회개하는 이 기도에 동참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지금까지 제 자신만을 위해 살아왔음을 인정합니다. 제 능력만으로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제 자신을 주님께 드렸지만 저의 자아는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내 힘으로 살려고 노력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이제 내 안에 있는 옛사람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저를 새 사람으로 만들어 주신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순간부터 주님이 저의 생명으로 나타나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부터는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당신의 느낌이나 감정에 얽매이지 말고 주님이 당신의 삶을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십시오. 믿음으로 예수님이 당신을 통해 나타나는 은혜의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